네, 롯데가 사실 가장 약점으로 어, 분류가 되던 게 어, 선수들의 타격의 응집력이라든지 집중력은 굉장히 좋아졌는데 너무 소총부대다.
그렇죠.
이제 한 방을 놔줄 선수가 없다.
네.
이런 거였는데 전준우 선수가 최근에 살아나는 모습을 보여주고 있습니다.
아, 스윙이 최근에는 굉장히 간결해졌어요.
음.
어, 그러니까 막 큰 스윙, 멀리 치려고 큰 스윙 하는 게 아니라 자기 스윙을 찾아가면서 이제 밸런스가 맞아 들어가니까 오히려 타구가 멀리 가지 않나 그렇게 보여집니다.
음. 최근 두 경기에서 정말 어마어마합니다. 아홉, 어, 구 타수 육 안타에 볼넷 두 개, 여덟 번 출루를 했어요. 두 경기에서 홈런 두 방, 어, 어제, 엊그제 한 방, 어제 한 방, 이 루타 하나, 삼 타점, 무시무시한 타격감을 보여주고 있는데 특히나 고무적인 거는 어제 홈런이었어요.
그렇죠, 그렇죠. 네. 네.
밀어서 이제 우측 담장 넘겼단 말이에요.
그러니까 그 잘 칠 수는 있어요. 한 경기를 뭐 사 타수 사 안타 치고 오 타수 오 안타도 칠 수는 있어요. 그런데 지금 잘 치는 것뿐만 아니고 타구의 질이 좋고요.
음.
방향성이라는 걸 또 봐야 되는 건데 잡아당기는 공격이나 밀어치는 공격이 다 좋아졌단 말이에요.
음.
그러면 컨디션이 굉장히 지금 최고점에 올라왔다고 봐야 됩니다.
근데 사실 시즌 초반에는 좀 이렇다 할 활약이 없었잖아요. 물론 이제 첫 경기부터 홈런을 때리긴 했습니다만 좀 전준우 선수 이름값에 걸맞지 않은 좀 주춤한 타격이었는데 지금 딱 이렇게 좋아진 이유가 뭐라고 생각하세요?
음. 좀 그런 것 같아요. 뭐 제가 생각하기에는 한동희 선수가 어, 이대호 선수가 빠진 자리를 메꿔줄 거라고 생각을 했는데 장타도 나오지 않고 한동희 선수가 중심 타자로서 그 역할을 못 해주고 있으니까 그 역할을 전준우 선수가 대신하려고 했던 것 같아요.
음. 음.
그래서 이제 서로 두 선수 다 어, 밸런스가 안 맞아가는 그런 시합을 하지 않았나 이런 생각이 들고요.
음.
최근에는 전준우 선수가 뭐 욕심 부리지 않고 짧은 안타를 치기 시작을 하면서 어, 지금 타격감이 굉장히 좋아졌어요.
음.
그러니까 욕심을 부리게 되면 한꺼번에 무너지게 됩니다. 근데 어, 자기의 모습을 찾아가는 게 굉장히 중요한데 제가 볼 때 지금 전준우 선수는 한참 전성기 때 자기 모습을 찾아가고 있는 것 같아요.
음. 음. 사실 전준우 선수가 지난 시즌 좀 유독 그랬던 것 같은데 잘 맞은 타구, 어?
네. 네, 네, 네.
홈런이다! 라고 생각을 했던 타구가 이 외야 펜스 앞에서 잡힌다거나 아니면 외야 펜스에 뭐 기대서 잡힌다거나 뭐 아니면 좀 어이없이 그냥 플라이 아웃이 된다거나 이런 경우가 좀 많았어요. 그래서 저희도 중계를 하면서 이게 어떻게 된 일이지? 뭐 이렇게 좀 놀랄 때가 있었는데 음.
그러니까 타구가 재작년에 비해서 작년에는 정말 안 나갔어요. 뭐 잘 맞은 타구들이 펜스 밑에 가서 잡히고 그랬는데 그러다 보면 선수들이 착각을 합니다.
음.
더 팔을 뻗어가지고 더 멀리 보내야지라고 이제 스윙을 하게 되는데 그러면 그럴수록 밸런스가 무너지게 되는 거고 변화구나 직구의 타이밍도 안 맞게 되는 건데 타구도 멀리 안 나갑니다. 최근 경기를 보면 그 헤드라 그러죠. 방맹이의 이제 제일 윗부분, 그 스팟이 이뤄지는 그 한 십 센티미터 정도의 그 윗부분, 무거운 부분인데 그 부분을 굉장히 잘 쓰고 있어요.
음.
지금은 잘 쓰고 있으면서 이제 뭐 굉장히 크게 치려고 하지 않지만 헤드를 잘 이용을 하면서 지금은 타구를 멀리 보내고 또 타구가요 멀리 가더라도 홈런성 타구가
음.
그 궤적이 높게 가는 게 아니라 거의 나인아성으로 갔어요. 좌측으로 가는 홈런도 그렇고 어제 우측으로 가는 홈런도 굉장히 라인아성으로 갔기 때문에 지금은 타격감을 완전히 찾은 것 같고요.
그렇죠.
헤드 쓰는 법을 완전하게 터득을 한 것 같습니다.
음, 이게 좀 오늘 올 시즌 쭉 이어졌으면 좋겠는데 어떻게 보세요? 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여지십니까?
계속 이어질 거라고 보여져요. 제가 볼 때는 뭐 전준우 선수 같은 경우는 경험이 많고 자기가 갖고 있는 타격 노하우도 분명히 있는 선수고 노림수도 갖고 있는 선수고, 그래서 자기가 지금 어떤 스윙을 하는지를 깨닫게 되면 그건 뭐 베테랑 선수들은 쉽게 잊어버리진 않으니까 계속해서 이제 꾸준하게 성적은 좋아질 거라고 생각이 됩니다.
제가 이제 전 팬의 입장으로서 전준우 선수의 아주 극적인 상황에서의 홈런, 멋진 홈런 기억하는 게 몇 개 있어요.
네,
그 중에 하나가 그제 케이티전에 때렸던 그 동점 투런이었거든요.
네, 그렇죠.
근데 진짜 느낌이 전준우 선수가 들어갈 때부터 그냥 제 느낌상 아, 지금 준우 형은 홈런 아니면 아무것도 없다라는 생각으로 홈런을 노리고 들어가는구나 라는 생각을 했는데 진짜 홈런을 때려버렸단 말이에요.
그렇죠. 스윙을 굉장히 간결하게 작게 했어요. 크게 한 것도 아니에요.
음.
뭐 홈런을 노리고 들어간지 안 간지는 모르겠지만 장타를 치려고 분명히 생각을 하고 들어갔을 거예요.
음.
그리고 저는 맞는 순간에 솔직히 안 넘어갔다고 생각했어요.
그러니까요. 저희도 맞고 나올 줄 알았잖아요.
예, 너무 라인아웃 타구로 가서 이게 이제 펜스에 맞았다. 정말 잘 맞은 타구지만 넘어가진 않겠다고 했는데 그게 넘어갔단 말이에요.
음.
그러니까 그런 타가 나온다는 거는 본인의 스윙을 찾았다는 얘기고, 뭐 당분간 전준우 선수의 타격감은 꾸준하게 음, 한동안은 이어질 거라고 보여집니다.
그 홈런 치고 나서 전준우 선수답지 않게 굉장히 이제 즐거워하면서 흥분된 상태로 베이스를 돌았는데 그런 한 방의 어떤 짜릿한 느낌이 뭔가 이, 이 컨디션을 확 바꾸고 이런 경우가 생기나요?
아, 그렇죠. 예. 아, 그럼 생기죠. 그리고 이제 고참 선수들이나 신인 선수 마찬가지예요.
아, 생깁니까? 음.
야구 선수 전부 다 마찬가지입니다. 그런 상황, 어제 같은 경우, 그제 같은 경우에 그 짜릿한 홈런, 홈런이 아니면은 안 되는 상황에서 자기가 쳤단 말이에요.
그제? 음. 음, 그러니까요. 예.
그리고 타격감을 그런 공격을 하게 되면 안 잊어버려요. 안 잊어버리고, 아, 그, 그렇죠.
음, 아, 이거였지?
그 기분을 계속 갖게 돼 있어요. 시즌 끝날 때까지.
음.
욕심을 안 부리게 되니까 앞으로의 공격은 전준우 선수는 점점 좋아질 거라고 보여지고 있습니다.
아, 그렇군요. 어쨌든.